자, 먼저 공격권을 잡은 건 셋업이죠.
네. 자, 때렸어요.
아, 어, 바로 시작하자마자 날려주는데, 예, 김재현 선수.
나쁘진 않은 공격이었어요. 서로 할만하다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그렇죠. 에스케이는 고동민을 비롯해서 다 왔나요? 아, 다 왔네요.
네, 다 온 것 같아요.
예.
네. 물론 이제 한 오 점 오 대 사 점 오로 다이나미, 다이나마이트가 좀 앞서긴 하지만 그래도 어, 심판이 해줘야죠.
네.
네.
그렇죠.
아, 한기재 안녕하세요. 네. 잘 들리죠?
아, 어, 그러면 나 확인 안 해봐도 되겠다.
네. 된 것 같아요.
자, 오늘 엔지니어가 없기 때문에 사실 저희가 좀 불안한 상태입니다.
자, 고동민 쓰리 길어요.
어우.
고동민이 이제 드리블 치면서 쏘는 삼 점은 아니거든요, 사실.
그렇죠. 세팅이 된 상태에서 외곽 슛은 분명 좋은 슈터인데, 예.
네네.
아무래도 핸들링 중에서 잡을 때 밸런스가 좀 무너지는 모습을 노출한 적이 있어요.
네, 맞아요. 어우, 김재영. 잘 봤고요. 김영훈 올라가야죠. 김영훈 길어요. 어?
뭐죠? 네, 리바운드 과정에서 네, 팔십오 번 선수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 팔십사 번 장세호 선수의 파울이군요.
네, 푸싱인가 봐요. 네.
장세호 선수 또 파이팅 있잖아요.
저도 저 걸린 거예요. 저 원래 <laughs> 진짜 약아가지고 안 보이는 파울 장인이거든요, 진짜로.
그렇죠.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자, 셋업이랑 자율리그도 한번 뛰어봤는데, 저 진짜, 아, 진짜 두들겨 맞았잖아요.
거칠어요. 안 보이는 데서.
그냥, 예.
야, 김순일!
어, 아, 김순일 선수가 수비가 정말 좋던데, 예.
네.
저, 어우, 김태구인가요?
야, 김태구 첫 득점을 성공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좋아요.
네, 김태구 선수도 기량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왜 이제 나왔나 싶을 정도로.
네, 같은 팀으로 뛰어봤는데 리딩 되게 깔끔합니다.
네. 자, 셋업.
박재훈, 어우, 파울성 있었는데.
아,
자, 안 일어났기 때문에 아니고요. 자, 야, 셋업.
연결이 안 돼요.
에너지 레벨이 좋아요, 셋업이.
예, 아, 이게 아침 첫 경기에 이러기가 쉽지가 않은데, 예.
네.
자, 어, 김영훈이 길고요.
괜찮아요.
예. 아, 정상적인 공격입니다. 뭐 이런 거.
네.
아, 반대 열리나요?
고요 올라가나요?
어우. 자, 김동현. 네. 잘, 뭐, 트레일러 잘해줬죠?
네.
아, 확실히 셋업의 수비가 거칠어요.
그렇지. 거칠어요.
예. 진흙탕으로 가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게 연습 게임 할 때는 좀 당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 처음에 좀 멘탈 나갔거든요, 사실.
네.
예.
지금 맨투맨이거든요, 그리고.
그렇죠. 예. 수원 퍼시픽 스포츠에서, 예, 아, 진짜 멘탈 나가가지고. 자꾸 장세호 형님 오셔갖고, 아, 미안해, 미안해, 이러는데, 그리고 나서 다 팀원들이 또 하시더라고요. 아, 이게 농구구나.
<laughs> 그렇죠.
아, 내가 멘탈이 나갔구나.
네, 맞아요.
아, 난, 난 이 팀 이길 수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진짜 화가 나가지고, 팔꿈치 맞고, 싸대기 맞고, 이러는데 또 사과를 하세요, 오셔서. 근데 그 다음에 또 나옵니다.
네, 더 재밌는 부분은 셋업이 지금 팀 파울 걸렸어요. <laughs>
아, 자, 지금 사 분 이십육 초거든요, 일 쿼터.
네.
역시 셋업입니다. 예.
이렇게 달라들수록 움츠리지 말고 오히려 더 부딪혀야 됩니다. 사실 이겨내려면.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근데 그걸 잘하는 게 또 고동민이라.
네, 그렇죠.
야하, 좋습니다. 사실 제가 어제 간만에 토요일 저녁에 술 안 먹었거든요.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좋네요.
텐션은 좀 낮네요.
예. 예, 아, 술을, 술을 안 깨, 술을 깰 일이 없어서 그런가?
<laughs> 야!
아, 요즘 강세호 선수가 거의 삼 번까지 뛰던데. 예.
네, 지금 거의 삼 번이죠? 지금 사실 이게 빡빡한 라인업인데.
예. 그렇죠. 아, 수비 거칠어요.
좋아요. 야.
오.
맞아요. 아.
상체가 앞으로 나왔어요.
조금 아쉽네요. 장세호 몸으로 받아도 됐었을 텐데.
자, 이게 뭐, 아, 또 쇼트가 났군요.
네.
지금
얼마나 남았을까요? 아까 사 분 정도.
사 분 이십육 초 정도에서 팀파울 걸렸거든요.
네.
그래서 고동민 선수가 자유투 쐈으니까 왔다 갔다 하면 한 삼 분 한 오십 초 정도.
네. 아니, 뭐, 기억은 하시겠죠?
예.
네. 잠깐만요. 형님, 더 아래일 것 같습니다.
아, 저 참.
자유투 쏠 때가 사 분 이십육 초였습니다. 형님, 자유투 쏠 때가 사 분 이십육 초였어요. 전 자유투 쏠 때가 사 분 이십육 초. 이 전 자유투 쏠 때가 사 분 이십육 초였어요. 네.
자,
네? 네, 이게 겐세이가 돼요.
자, 박정 일구 넣었습니다. 예, 굉장히 통하지 않는군요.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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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대 이구.
예.
<laughs> 자, 사, 네, 네.
자, 이구 들어가고요.
사 대 삼. 네. 텐션을 올려달라고.
네.
예. 아, 저는 좋아요, 텐션. 저는 좋습니다. 예.
자, 여기서 김영훈이, 어, 강세호 이겨내나요?
됐어. 자, 걸렸고요. 장세호. 자, 걸렸고요. 주성호.
자, 밀어야죠, 밀어야죠, 밀어야죠.
고동이 빨리 줘야 되는데요.
고동민 때.
달아야 돼, 고동이. 앞등이고요.
어, 수비 좋았는데.
자.
자, 슬슬 화나죠. 고동민 선수 화나죠.
예, 우, 웃어요, 고동미 요즘은.
자, 자, 예.
자, 어.
아, 전광판이 그냥 제가 봤을 때 오이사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오이사가 이제 저 메인 전광판인데, 어, 현장형 전광판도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어느 정도 매주 이러니까 지금.
네, 고동민 선수가 레이업을 하려고 하지 않았고 자유투 삑 뜯으려고 갔어요. 그냥 왼쪽으로 밀었으면 쉬웠는데.
네. 자, 근데 셋업 지금 이런 파울이 아마 일곱 개째거든요.
자, 네,
자, 경기 시작 이 분 사십칠 초 만에 파울 일곱 개 했어요.
네. 아, 또, 아, <laughs> 채팅창에서 너무 감사하게도, 아, 비디알케 구독, 아, 요즘 좀 잘 되고 있거든요, 좀.
아, 아, 그렇군요.
예.
네.
아, 요즘 손익분기점 넘어가지고, 네, 자, <laughs> 재밌습니다, 요즘 유튜브가.
아, 좋네요. 아, 예. 어, 그럼 이제부터 플러스 아닌가요? 예.
어, 예. 파, 편집자 비용은 나오더라고요, 이제.
아, 좋, 좋네요.
자, 주성원.
편집은 규진군이 하는 건가요?
아니, 아니요.
어,
야, 맞아요, 맞아요. 가슴으로 받아야 돼요.
이게 어떻게 막냐면 팔로 막아도 되는데 팔로 딱 한 번만 막고 딱 뻗대야 돼요. 예, 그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 선출 특유의 그 이게 어깨 어깨빵 넣을 때 몸으로 한 번만 딱 받고 바로 가슴을 열어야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지금 여덟 번째 파울인데 referee가 팀 파울인 걸 몰랐어요.
네.
자, 박재우 일 구 들어가고요.
예, 또 한바탕 해갖고 제가 <laughs>
제가 대신 말씀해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 아, 다행이라고. 예, 시간이 모르겠어요. 뭐 올라가면 더 보는 거고.
맞습니다.
예, 뭐 모르겠어요, 뭐.
예. 이 와중에 지금 권혁원 운영자님이 장세호 선수 혼냈습니다.
자.
유니폼 자꾸 은근슬쩍 빼지 말라고.
네.
예.
시야가 넓어요. 예, 전생에 포인트 가드.
맞습니다. 예, 그렇을까요. 본인 가드 잘 키운다고 하시지 않습니까? 예, 뭐 그런 면인가 보죠.
오 대 사.
자,
키워진 카드를 잘 쓰던데. <laughs>
아하하하하하.
자, 김재영 드라이빙.
네, 길어요.
저는 이제 김재영이 저런 미들 쏘기보다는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드라이빙을 쳐서 몸통 박치기라는 게 어떨까.
네, 그렇죠. 어우, 자, 림 어택을
네, 자. 네. 카메라 어택을 해버렸네요.
이게 안 잠겼구나.
자, 주성원, 야, 주성원.
아하. 자, 이렇게 되면 셋업, 어, 화이팅만으로 이겨낼 수 있나요?
야,
야, 이거 파울도 이미 많이 쌓였는데.
이야, 세도 장세호.
네, 어,
저기가 장세호 존입니다.
미들 레인지가 굉장히 좋죠.
네.
네.
살도 지금 많이 빠졌어요. 빠진 걸 안 볼 수도 있는데.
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저렇게 한 번만 받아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서 이겨내지 못하고요.
야, 아, 리바운드 장현호 마, 마음가짐이 달라졌을 거예요.
어, 리바운드 장현우인가요? 네.
저번에 못 뛰었거든요, 사실.
네. 자, 주성원이 줄 수 있나요? 잘 뺐는데, 야, 오!
이야, 주성원 잘 봤는데 침 잘 삼켰고, 이야, 야, 이거 주성원 한 영 점 팔 점 정도는 줘야 돼요.
야,
야, 슛 페이크로 침 한번 삼킨 다음에 줬어요.
맞습니다.
근데 또 그 김동희 선수가 또 침을 한번 더 삼켰어요.
예. 그렇죠.
네.
아, 이거는 달려드는 수비의 셋업에서는 뭐 대응이 불가능하죠.
네. 자, 파울을.
자, 이렇게 되면 팀 파울 아홉 개 대 빵 개.
네.
야, 이거.
구 대 육이고요. 김동현 리바까지. 오, 김태구!
예, 어, 여기서.
김태구 대 고동민! 김태구 잘 선택했는데요.
어, 멈췄는데, 야. 어, 리바운드.
야, 김영훈!
자, 뭔가 난전인 가운데 다시 주성원.
야.
아, 셋업은 파울이 지금
오, 파울인데.
셋업 멤버 몇 명이죠? 지금 일단 오더지에는 아홉 명이 기록이 돼 있거든요.
네. 아니, 그, 농구를 해야 되는데, 그, 정찬석의 좀비 트립 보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요, 예, 뭐, 예, 몇 달 전 예선에서도 그 삼각이었나요?
네, 두드려 패고 있어요. 다이너마이트 많이 맞고 있어요. 네.
어디한테 진짜 슈퍼가드 파울 해가지고 좀 논란이 됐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네. 근데, 근데 좀 이런 기세에 밀릴 법한 다이나마이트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자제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이걸로, 어, 어 잠깐만요.
자, 이거 김동현 선수 화났어요.
아, 김동현 파, 예.
화났어요. 예, 화나가지고 자꾸 팔꿈치 들어오니까 예, 지금 김동현 쪽이 깠거든요.
예. 그러니까 나쁜 파울은 아닐 것 같아요.
예, 그걸 referee가 캐치했습니다. 네. 아, 거친 셋업의 파울이 지금 이게 분위기를 장악을 하지 못한다면 그럼 삼, 사 쿼터에 파울 트러블로 이어질 가능성이 다분하거든요.
네. 아, 그렇죠.
네, 근데 다이너마이트가 말리질 않아요.
김영훈 괜찮아요.
야,
야! 일단 슈터는 한두 개 안 들어가도 이렇게 자신감 있게 쏴주는 게 좋아요.
맞습니다. 김영호 또 좋은 슈터기 때문에.
네.
자, 고동민, 성원,
주성원.
어우,
왼쪽 백도, 야, 왼쪽을 읽혔어요.
예.
역시 드라이빙 이재명이거든요.
아, 그렇군요.
예. 네.
네. 셋업 감독님 장종화 감독님.
네.
자, 벤치에서 콜이 나왔죠. 왼쪽, 왼쪽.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제가 주성원 선수 쿠세를 다 하는데, 자, 잘 뺐고요. 김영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김영훈 짧고요.
짧고요. 괜찮아요. 찬스였고요.
자, 여기서
그러니까 주성원이 그 nothing이고요. 더 붙였어야 돼요.
어우, 위험했어요.
위험했어요.
자, 정도를 한번 할 필요 있죠. 셋업. 일 쿼터 남은 시간 일 분 이 초고요.
네.
어...
오른쪽, 오른쪽.
자, 김재현 쪽의 오펜스가 조금 아쉬운 건 사실인데 지금까지.
네. 김태구 괜찮아요. 야!
야, 역전을 만들어냅니다.
김태구 잘합니다. 제가 같이 뛰어봤는데 되게 안정적이고. 네.
여기 앉으세요. 네, 여기 앉으세요.
앉아야지 세이브를 하죠. 네. 자. 그리고 자, nothing이고요.
어.
야.
자, 어쨌든 박재욱도 에스케이 다이너마이트 측에서는 좀 공격의 선봉장으로 나서고 있는 가운데, 어, 저 선수 삼십삼 번 이현학 선수, 아, 예, 기억납니다. 저, 저 선수한테 진짜 오지게 맞았거든요. 네.
자. 뭐 맞을 수도 있죠.
자, 이렇게 되면 팀 파울이 열 개째. 두 개씩 했겠네요. 자, 박재욱 일 부 들어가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조금 아쉬웠던 게, 그러니까 two three 지역방어를 하면 가드가 one만 좀 받아줬으면, 예, 드라이빙 저렇게 이제 스무스하게 줘버리면은 좀 윗선에서 사실, 예, 제한이, 그 대안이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예.
자, 투포원을 할까요? 그냥 하나요? 야, 김영훈을 받아야 되는데.
오!
짧아요.
어우.
오, 김준일.
자, 야.
김준일, 야! 김준일, 좋아요.
야. 김수일 선수가 웨이트가 더 좋아진 것 같은데요. 예.
네, 헬스를 열심히 하기 때문에.
어허, 김동현.
야, 이거.